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된 날 알았게 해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한 주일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성령의 능력이 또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예배 첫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우리 주님께서 홀로 영광받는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나, 오늘은 예수 안에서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할 줄 믿고 우리 모두가 부활의 주님을 경험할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나는 족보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족보가 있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는데, 우리가 미국의 역사도 보면 또 아름다운 역사도 있고 또 흑역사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보면 뭐 가끔 우리나라에 소개되었던 이야기 들었던 목화밭이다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 예전 북부와 남부가 있게 되죠. 그런데 또 이제 북부에서는 이제 산업 개발이 이루어져서 그렇게 많은 노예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남부에는 뭐가 필요했냐면 목화밭이라는 게 있었죠. 아름다운 노래처럼 들리지만 어떤 민족 또 어떤 이제 족속들의 한과 아픔이 서, 서려 있는 것이, 서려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건 다름이 아니라 미국의 뭐냐면 흑인의 아픔과 고통을 다뤘다는 걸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 지금이야 뭐 인간의 어떤 인권, 인간의 어떤 존엄 이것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지만 흑인의 인권은 그 당시에 존재하지 않았죠. 그래서 흑인들의 어떤 고통, 아픔, 그래서 흑인들은 과연 어디로부터 왔는가 하는 이야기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찾아서, 뿌리라는 어떤 소설이 한때 유행하게 되는데 미국의 작가 알렉스 해리슨이 썼다고 이야기하는데 천구백칠십육 년에 발표한 소설입니다. 그래서 미국 역사와 흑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흑인의 정체성, 흑인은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이들은 저주받은 사람들인가? 이들은 정말 역사에서 표현이 뭐냐면 이렇게 고통과 압박 속에 살아야 되는가를 이야기하고 있고, 미국의 역사에서 흑인들의 존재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다뤘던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도 이제 가끔 보면 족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의 족보, 나의 족보가 이제 양반 집안이다 이렇게 하는 분들은 다시 한번 의심해 봐야 할 부분이 있냐면, 우리나라가 임진왜란 전까지 역사학자들에 가면 양반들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임진왜란 일어나면서 여러분들 많이 보죠. 우리 선조, 선조 왕께서 어떤 일이 벌이냐면, 이제 뭐냐면 수도를 버리고 안양을 버리고 이제 한양을 버리고 도망을 갔습니다. 자사, 자기 살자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이제, 이제 뭐냐면 그것의 성이 다 불타게 되고 궁궐이 다 불타게 되었죠. 그때 무슨 일을 가장 먼저 했겠어요? 노비들이 그냥 한이 맺혀서 자기들의 뭘 다 불태웠겠어요? 노비의 족보를 다 불태웠습니다. 그래서 양반집에 들어가서 이런 노비의 족보를 다 불태움으로 말미암아 노비가 거의 사라지게 되어지는, 노비의 족보가 거의 없어지는 이런 일이 발생했죠. 그래서 임진왜란 끝나고 만났더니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뭐가 되었다는 거예요? 양반들이 <laughs> 되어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갑자기 임진왜란 구십이 년 이후에 우리나라 양반들이 늘어났고, 가지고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족보를 사거나 족보를 이제 필사해서 나도 뭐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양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오히려 양반들은 또 이제 가문이 몰락해가지고 천민으로 전락해 나가는 경우도 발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 뭐 양반이다 천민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봤자 아무런 의미도 없다. 여러분들이 족보를 남의 족보 사가지고 이제 뭐냐면 내가 양반인 척 하는데 알고 보면 더 깊이 들어가면 누가요? 하나님은 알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뭐냐면 백정 천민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를 무시하거나 누구가 우수하다 이런 의미는 다 뭐가 없다, 의미가 없다는 이제 어떤 이제 의미를 갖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또 하나님의 자녀들 또 이 땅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뭐가 있다 이야기하는 거, 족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이제 누가복음 삼 장에 나와 있는 것은 누구의 족보입니까? 예수님의 족보이고 또 누구의 족보다 이야기할 수 있죠? 우리의 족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어떤 모습이냐면 이제 몇 절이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시작해서 이제 누가복음을 잠깐 삼 장 오늘 읽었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어, 삼 장을 보면 삼 장 어, 조금 전에 읽었던 것처럼 읽어주셨던 것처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예수께서 가르치기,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 삼십 세가 되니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있는 대로 요셉의 아들 아들 아들이니 요셉의 이유는 뭐라고 합니까? 헬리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에 대한 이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데 이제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다 보니까 삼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뭐냐면 그 이유는 아담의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모든 족보의 근원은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를 각자 그렇습니다. 어떤 모습이냐면 이제 우리의 족보의 시작은 어디로부터 시작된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고 우리의 마침도 어디로 시작된다고요? 끝 끝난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끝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아는 나, 아, 이제 사람들이 아는 나와 그리고 보이는 어떤 정체성의 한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제 뭐 어떤 이제 예수님도 이제 사람들이 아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제 몇 절이냐 이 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니라 사람들이 들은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 요셉의 아들이요 요셉의 이유는 헬리오 아멘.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은 누구의 누구다 누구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이제 요셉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누구의 아들이라 생각했습니까? 요셉의 아들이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그건 누구의 아들이면 마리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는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낳은 아들, 더 깊이 아는 사람들은 요셉은 사생아다 이렇게 이야기할, 요셉이 아니라 예수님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우리 저와 여러분, 사람들이 아는 예수님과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다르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알고 있죠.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이 아는 예수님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태어나셨지만 예수님 이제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고 예수님이다 이야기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해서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단순히 왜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에 불과하다 이야기합니까? 요셉의 아들에 불과하다 이야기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우리의 정체성도 우리도 어 이제 사람들이 아는 우리와 이제 하나님이 아는 우리는 너무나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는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들이 아는 나는 여기 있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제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과 삼 절을 보니까 주께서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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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안으심을 아, 안고 일어서심을 아시며 나의 모든 길을 길을 익히 아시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냐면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뭐냐 하고 묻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의 자녀라는 사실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세상 사람들이 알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존재라는 걸 알아요? 그냥 여, 여러분들이 지금 보이는 모습, 외형적인 모습이 여러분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한답니다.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놀랍게도 우리 모두가 다 요한복음 일 장 이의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는 누가 뭐라 할지라도 우리 연하도 수능을 보든 안 보든 간에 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게 연하야 정말 중요한 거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내 정체성은 뭐냐? 누가 뭐라 할지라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누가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누가 이야기해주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 사람들이 아는 나와 그리고 이제 보이는 정체성의 정체성, 이 보이는 것들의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외형적으로 보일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뭐냐 의미 없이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이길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예수님을 우리가 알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존재임을 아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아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누구의 능력으로 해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능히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능력과 힘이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끔 흔들릴 때가 있어요. 내가 사람들이 아는 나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아는 나는 정말 초라할 때도 있고 때로는 보잘것없이 보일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모두는 다 알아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존재가 뭐냐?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어떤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영생을 얻는 존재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내 안에는 누구의 생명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예수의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이 아는 나와 그리고 이제 세상이 아는 나는 다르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또 예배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는 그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냐면 심판에 이르어야 될 사람, 이제 저주제 지옥이 예비된 사람이라는. 그런데 놀랍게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알고 있는 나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게 능력 주시기를 원하는 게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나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체성이 혼란이 오게 되면 우리 신앙생활하기도 또 이 땅을 살아가기도 너무나 버거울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떤 환경이나 조건이나 외형적 모습이나 외형적인 여건 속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흔들리지 말고 나는 누구의 자녀임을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항시도 잊지 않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저와 여러분, 아무리 기적을 많이 경험을 해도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고 살아가려고 한다니까요. 환경 때문에, 조건 때문에, 여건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려, 이제 재앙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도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할 때 시내산이 진동하는 모습, 산이 떨리고 이런 지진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어디에서 경험을 했어요? 시내산에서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그리고 아말렉과 싸워 뭐 전투에 승리하게 되고, 그리고 모세가 반석을 때리니까 뭐가 나왔다고요? 사막에 뭐가 나왔어요? 물이 나왔어요. 콸콸 쏟아가지고 자기들이 다 먹고 남고 짐승들도 먹고 남고, 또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뭐가 막 나와 내리는, 내리는 거예요. 뭐냐면 만나가 이슬처럼 내렸어요. 그렇죠. 이런 기적 역사를 많이 많이 경험을 했어요. 매일매일 경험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하나 땅을, 하나님께서 허락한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젖과 꿀이 있는 땅이다. 그 아름다운 땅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희가 그 땅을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연하에 뭐라고요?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니까요. 누가요? 하나님이. 그랬더니 뭐냐면 정말 우리가 가질지 말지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뭐냐면 뭐냐면 연하와 그리고 열두 명의 사람들이 대표로 가봤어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정말 아름다운 땅이다. 정말 좋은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가온이와 그리고 연하가. 그리고 나머지 열 명의 사람들은 뭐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정말 좋은 땅은 맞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그 땅은 가질 수가 없다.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우리는 그들에게 비하면 싸움도 못하고 그들은 뭐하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제 능력에 싸움도 잘하고 그들은 능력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곳에 가면 우리는 그들의 뭐가 될 것이다고요? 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들이 바로 누구더라는 거예요? 열 명의 정탐꾼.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의 정탐꾼. 누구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닮은 연하와 가온이, 가온이는 뭐더라 이야기를 그들이 우리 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승리하더라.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살아야 할 건 뭐냐? 사람들이 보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는 우리의 모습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누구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냥 요셉의 아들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올라갔더니 그분의 아버지가 누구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버지가 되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린 사람들은 예수가 어떻게 보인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는 예수로 보이는 게 아니라 오늘 또 성경에서 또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는 누가 보인다는 사실을요, 예수가 보인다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보면 이제 조상으로부터 받은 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역사의 이제 유산의 연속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조상으로 받은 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쭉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다 이야기합니까? 요셉의 요셉부터 쭉 해가 아들 예수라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이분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역사적 예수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났다는 걸 부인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십자가에 죽었던 걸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건 뭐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누가 말해봐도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 그렇죠? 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는 것처럼 오늘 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오늘 족보를 봐라. 인간의 연약함 속에 태어난 분이 바로 누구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떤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들 모두가 다 의인이 아니라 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은 누가 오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 그래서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 족보에 보면 여러분들 각자 각자 보면 무슨 일이 벌어졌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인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게 되는데 이들 모두가 다 뭐가 필요하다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제 뭐가 필요하다고요? 뭐냐면 예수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뭐냐면 그 위에는 그 위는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있죠. 그 위는 그, 그 위는 딱 올라가다 보니까 누구까지 올라갔어요? 하나님 바로 밑에 누가 나타나고 있어요? 아담. 아담도 하나님 앞에 뭐한 존재였어요? 범죄한 존재였어요. 그래서 아담도 뭐가 필요했을까요? 십자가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담도 십자가가 필요했다는 걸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아담이 부끄러워서 뭘로 가렸어요? 무화과 잎으로 가렸어요. 무화과 잎으로 가린, 가려, 왜 가렸을까요? 두려워서, 그 죄악이 부끄러워서 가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셔서 뭘로 그를 덮어줬다 이야기하는 거죠? 뭘로 덮어줬다 이야기하는 거죠? 가죽옷으로 덮어줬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 이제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슨 옷으로 덮어줬다고요? 가죽옷으로. 연아야, 가죽옷이 뭐, 뭘 이야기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가죽옷이 뭘 이야기하고 있어? 가죽옷이야 그냥? 비싼 옷이야? 어, 그렇죠. 비싼 옷이다. 비싼 옷이죠. 제일 비싸죠. 값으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싼 옷이. 그분이 바로 뭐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다는 거예요. 짐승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짐승은 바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바로 누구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갖게 하게 알았습니다. 오늘 또 우리 인간들 자체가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뭐냐면 죄인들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도 요한은 사도 요한이 아니라 뭐냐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사도 바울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의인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뭐가 필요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를 이 사망에서 죄에서 건질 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필요하다. 그 메시아가 바로 누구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족보를 통해서 역사적으로 오신 예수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 인간들 모두가 다 모임을 필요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기를 원하고 죄사함 받는 존재들이다. 죄사함을 받아야 될 존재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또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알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좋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함에 누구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은 그들 모두가 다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죄사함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 알았습니다. 좋아 여러분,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좋아, 우리 모두가 다 무슨 은혜를 갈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갈망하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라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은 역사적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조상들 모두가 다 뭐가 필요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가 필요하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예수가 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연결됐던 모든 저주가 누구로부터 끊, 누구로 말미암아 끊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로 말미암아 끊어지게 되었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단순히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예수가 이 땅에 왔다. 그런데 그 예수가 왔는데 그냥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에이디와 비씨가 갈라지는 역사가 누구로 말미암아 이루었다고요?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됐다는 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가 역사적으로 이 땅에 오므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이 바뀌는 역사가 있어요. 어떤 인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애가 누구를 영접함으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야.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뭘로 가게 되는 거예요? 영벌에 처해진다는 사실을 믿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여러분 안에, 내 안에 예수가 있어야 돼. 예수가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살아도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예정되어 있어요. 어디로 가기로요? 영벌에 처해지기로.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내 안에 예수가 있게 되면 예수의 생명은 바로 누구의 생명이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다. 그리고 영생이다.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된다는 존재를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역, 예수님은 역사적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앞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담의 죄를, 아담의 본성을 받는 뭐에 불과하다고요? 죄인들에 불과하다. 그러면 그들 모두는 다 뭐 할 수밖에 없다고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어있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첫사람 아담이 뭐의 존재이기 때문에? 죄로 물들어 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어디에 물들어 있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죄로 물들어 있는 존재다는 거죠. 첫사람 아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존재들이에요. 어디, 언제까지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런데 놀랍게도 저와 여러분들이 두 번째 아담인 예수가 이 땅에 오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저와 여러분들은 첫사람 아담에 들어가 있는 존재가 아니라 어디에 들어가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연아야? 예수 안에 들어가 있는 존재가 되는, 예수 안에 들어가 있는 존재들은 모두가 다 영생이 허락되어 있고 영생을 받은 존재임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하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어떤 존재라고요? 예수 안에 있는 존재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디로 인도했다는 사실을요, 영생으로 인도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세 번째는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존질의 본질, 본질과 종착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그이는 아담이요 그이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좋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어떤 모습이냐면 우리의 시작이 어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좋아 여러분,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는 놀랍게도 뭐라고 하냐면 한웅이다. 그래서 막 삼국기의 역사 시간에 뭐라고 배우고 있어요? 배워, 뭐라고 배웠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곰이다. 이렇게 호랑이와 곰이 있는데 호랑이라고 너무 성질이 더러워가지고 먹다 도망가가지고 곰은 끝까지 참아가지고 인내해가지고 뭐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 그리고 난 다음에 과학이 발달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우리 인간들은 뭐 했다는 거예요? 진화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시간에 뭘 배우고 있죠? 진화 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진화론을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진화론을 우리는 뭘로 믿더라고요? 확정적인 이야기로 믿는 거예요. 진화론에 불과하다니까요. 하나의 이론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론이 절대적인 것처럼 믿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교에서 뭘 가르쳐야 되는데요? 창조론과 진화론을 동시에 가르쳐야 되는데 왜 사탄의 역사로 말미암아 창조론을 가르치지 않고 뭘 가르치는 거예요? 진화론, 이론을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의 이론에 불과한. 그래서 옛날 이야기했죠. 이신론이라고. 그러니까 자연과학이 발달하고 인간의 이성이 발달하면서 이자가 무슨 이자예요? 이론으로 따지는 뭐냐면 논리지, 이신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이 이성이 뭐가 된 거예요? 신이 된 거예요. 그리고 자연과학이 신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의 법칙을 했는데, 그런데 좋아요 여러분, 우리 모든 것들의 법칙이 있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 법칙을 만드신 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인간의 법칙을 지배에 뭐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냐? 우연히 법칙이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이야기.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제가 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이 마이크가 뭐냐? 바람이 불고 막 역사가 막 지나가면서 이 마이크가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져요. 어떻게 마이크가 우연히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누가 설계하고 누가 만들었기 때문에 마이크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이 책상, 강대상을 우연히 그냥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걸 믿어줘요? 안 믿어줘요? 안 믿어줘요. 그런데 그보다 더 믿기 힘든 게 있어요. 우리 인간들이 우연히 진화되어서 만들었다는 걸 믿으라고 하니까 우리 연하는 학교 다니면서 믿은 거 아니에요? 또 뭘 믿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냐면 진화론이 맞다고, <laughs> 맞을 것 같다고 선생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것들도 이제 우연히 만들어지기 힘든데, 진화되어서 만들어지기 힘든데, 하물며 무슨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 어떤 존재예요? 어떻게 생각하고 뭐냐면 이제 판단할 수 있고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인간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우연히 만들어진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제가 어릴 때 뭐냐면 시골에 오면 무슨 집이 있어요? 제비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비집을 봤는데 지금도 제비집은 진화해가지고 발달해가지고 더 멋지게 만들까요? 고층 빌딩으로 만들까요? 아니면 지금도 동일하게 만들까요? 연하에 어떻게 만들 것 같아? 목사님 설교 잘 들어야지. 어떻게 만들어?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 전에 제가 육십 살을 살았으니까 만들었던 제비집과 지금 만들었던 제비집이 엄청난 차이가 날까요? 아니면 똑같을까요? 똑같아요. 왜 그렇죠? 습관에 따라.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뭐 하는 거예요? 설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르게 만들 수 있는 힘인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인간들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설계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이 만들어 놓았던 것, 비행기를 보면 새를 보면 뭘 만들어요? 비행기를 만들고, 또 물고기를 보면 뭘 만들어요? 잠수함을 만들고. 우리 인간들은 누구의 형상을 닮아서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설계하고 만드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존재라는 사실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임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몇 절이냐면 이제 창세기 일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좋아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지만 뭐냐면 진화론을 믿으라고 믿으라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건 믿기가 너무나 힘든데, 지금 어떤 이제 사탄의 영에 쏟아, 속아 있는 사람들은 뭘 믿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고 누구를 믿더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화론을 믿고 자연신론을 믿고 이런 행동들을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어떤 은혜가 있기를 바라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우리의 존재는 어디로부터 왔다는 사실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은혜의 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설계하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는 우리 인간들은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 거야. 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래 어느 고아원에서 그런 이야기가 실질적으로 있었던 이야기인데 뭐냐면 어떤 사람이 자기의 뭐냐면 조상들의 이야기를 해보라겠다. 그래서 우리 집안은 몇 대 병조판서가 있었고 뭐 쭉쭉쭉 이야기하고 사또 집안이고 정말 영광스러운 집안이다. 지금도 현재도 이런 이제 놀라운 어떤 아버, 아버지가 있고 있다. 쭉쭉 이야기하고 이제 마지막 한 아이가 딱 한 아이 와서 딱 하는데 선생님이 긴장을, 아, 이게 이게 오늘 수업 망치겠다 생각을 했다는 거. 왜 망쳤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아이가 뭐냐면 고아원에서 자랐던 아이가 딱 나오는 거야. 선생님이 이제 야, 저 고아원에 있는 아이가 얼마나 상처를 받을까 하는 생각인데 그 아이가, 그 아이가 웃으면서 딱 앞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자식이 자녀가 너무너무 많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자식이 너무 많다고 아버지가 그랬는데, 아, 그래? 우리 아버지는 자식이 너무너무 많고 우리 아버지는 뭐 이제 정말 능력이 많으시고 우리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소유하고 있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래서 생각 있는 사람은 깨달았겠죠. 그 아버지가 바로 누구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래 나를 기르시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이야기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적 고백이 나의 아버지는 누구라는 사실요? 하나님이라는 사실. 여러분의 족보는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족보가 누구로부터 연결됐다는 사실요? 하나님께로부터 연결됐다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날에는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날이에요. 연아야, 주일날은 무슨 날이라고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음을 기억하는 날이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연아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에요. 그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주일날 학원에 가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하버드 대학 가거나 아니면 서울대학 가라고 하지 않아요. 서울대학 가가지고 내란이라 일으켜가지고 나라 곤란해가지고 목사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고 이러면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주일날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지으셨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족보가 끊어졌어. 뭘로 말미암아? 범죄로 말미암아. 그런데 이 족보를 연결시켜 주신 분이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뭐가 되어 어떤, 어떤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권세를 주었다는 거죠. 끊어졌던 족보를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가 연결시켜서 여러분의 족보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여러분의 족보는, 여러분의 족보는 바로 누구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족보는 누가 여러분의 족보에 종점이 있게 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 종점이. 그래서 우리의 시작도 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고, 여러분의 마지막도 누가 된다는 사실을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율이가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하고 가는 순간 우리 하율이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품에 안겨 영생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참빛교회 성도들 각자 각자 여러분의 정체성은 때로는 여러분들이 힘들고 환경적으로 여건적으로 어렵다 할지라도 결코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누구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 년 전에 갈보리에서 십자가로 죽으신 그 예수님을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감동으로 영접하는 순간 나는 누구의 자녀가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내 삶에 뭐가 되는 거예요? 뭐냐면 끝이고 시작임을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 각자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구원의 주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